안녕하세요. 내인생 샛별입니다. 요번에 배워볼 바이크 스킬은 벽치고 오르는 스킬인데요. 벽과 90도 각에 맞게 바이크를 세운 다음에 벽에 닿을 때 Shift키를 꾹 눌러주시는 스킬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벽을 치고 위에 있는 컨테이너로 올라갈 수 있게 되는데요. 느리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벽과 90도 각도가 맞도록 선을 맞춰야 되겠죠? 잘 보시면은 이 바닥에 얼룩이 있으니까 이 얼룩을 보고 오토바이가 벽과 90도가 맞는지 보실 수 있어요. 속도를 최대한 내기 위해서 바퀴를 들었다 내렸다 하시다가 벽을 최대한 낮은 각도로 Shift로 찍어주신 다음에 공중에 떴을 때 윌리와 Shift를 놓아주시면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옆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토바이 앞바퀴를 들었다 내렸다 하시다가 최대한 낮게 찍는데 이 낮게 찍는 앞바퀴의 높이는 바지선에 있는 선 한 칸 정도 높이 정도로 찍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만 끝.